제가 그동안에 어디서 일을 하든지 너 왜 그러냐? 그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. 너무나 완벽하게 살았습니다. 근데 제가 아무 잘못도 없이 선생님들 이쁨 받는다고 그렇게 책보를 갖다가 다 찢어놓고 책 한 권하고 다 쓴 공책 한 권 놔두고 그렇게 했는데 온 가족들이 저를 두들겨 패고 피투성이가 되고 그랬는데 가족들이 다 나서서 저를 때렸거든요. 욕하고. 그랬는데 책보 찾으러 갔는데 우리 어머니한테 그 할머니가 허름씨 딸은 들구만 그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우시는 거예요. 아, 허름씨 딸이 뭐인가. 우리 어머니한테는 못 물어보고 우리 이모님한테 물어봤어요. 이모, 허름씨가 뭐요? 왜 물어보냐? 그 이야기를 했더니 이모도 우시더라고요. 제가 어렸을 때도 정말 저는 너무나 단순하고 순진하고 정말 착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외숙모가 어린 것한테 일을 시키면서 뭐 광마루도 닦으면서 광마루에 옛날에는 이렇게 그 독을 다 놔두고 어디다는 보리쌀, 어디다는 쌀, 어디는 뭐 이렇게 다 놓고 살았거든요. 거기 속에 구석구석 안 닦아도 다 보인다 하니까 진짜 다 보고 있는 줄 알고 어린 것이 너무 힘들어서 좀 쉬고 싶어도 좀 쉬는 시간, 그 시간도 그렇게 일을 정말 10분이 아니라 1분도 쉬지 않고 일을 했어요. 그래서 어른 될 때까지도 너 왜 그러냐 그런 소리 들어보지 않게 누가 물 먹고 싶은 것 같으면 물 떠다 줘요. 아니 어떻게 물 먹고 싶은지 알았지? 할 정도로 그렇게 살았어요. 그랬기 때문에 저는 죄라고는 몰랐어요. 제가 죄인이라고 생각 못했어요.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셨을 때 아, 많은 사람들이 진짜 하느님이 계시구나. 하느님이 계시니까 암으로 다 죽을 사람 저렇게 그동안에 착하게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저렇게 살려주시는구나. 진짜 하느님이 계시네. 나도 하느님 믿어야지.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부정 안 했습니다. 그래 맞아. 내가 착하게 살았지. 착하게 살긴 살았지. 내가 먹을 것 거지들에게 먹이고 정말 장애자들 침 질질 흘려도 그거 다 닦아주면서 아이들 노란 코, 지금 젊으신 분들은 몰라요. 옛날에는 어떻게 이렇게 노란 코가 나왔는지 몰라요. 그죠? 어르신들 아시죠? 노란 코가 이렇게 나와요. 그걸 다 닦아주고 그러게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.
지나가면서도 어떤 불쌍한 사람 단 한 번도 그냥 지나쳐 본 적 없고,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착해서 살려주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기도 중에 새벽 3시에 그랬어요. 그때까지는 제가 죄인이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검은 장이 열리고 하늘이 문이 열렸다, 하늘이 문이 열렸다, 하늘이 문이 열렸다 세 번 들으셨는데 그 작은 아이가 그 밑에서 주님 용서하십시오, 주님 용서하십시오. 근데 그때부터 막 필름을 보는 것처럼 제가 이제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지나가는 거예요. 3시에 하나님이 제게 오신 거예요. 남자들 스토킹 아까 말씀 들으셨죠? 진짜 남자들이 그렇게 쫓아다니고 아주 별별 말을 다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죽자고도 많이 하셨죠. 저는 가만히 있는데 막 남자들이 찾아와요. 그러면 너희는 나하고 죽자. 어머니 나 저 사람 알지도 못해. 그러고 넘어가기도 하고 죽자고 했는데 나 죽는 것은 두렵지 않다고 뭐 때문에 죽어야 되는지 알고 나 죽자고 하니까 너희는 어떤 누가고 임신 3개월 됐다면서, 그리고 네가 혈서까지 썼다면서. 어머니 내가 매일매일 파마를 하면서 손에 조그만 상처라도 나면 큰일 난 거 어머니 아시잖아요. 근데 이 손을 어떻게 깨물어서 그래 혈서를 쓰고 어떻게 파마를 합니까? 그리고 뭐 동거를 3개월을 했다고. 어머니 곁에서 제가 떠난 적이 언제 있었습니까? 매일매일 어머니하고 같이 잤지 않습니까? 어머니하고 살 때 그랬어요. 어머니하고 매일매일 잤잖아요. 나 이제는 정말 살고 싶지 않지만 죽어도 왜 죽는가나 알고 죽읍시다. 그 이야기를 했더니 어? 진짜 근다이. 진짜 근다이. 어머니 왜 내 이야기는 안 들으시고 맨날 남 이야기만 듣고 그러시냐고. 그런 스토커들 아주 너무 심하니까 고을에 윤홍선이는 내 사람이다. 윤홍선이 내 사람이다. 그냥 소문이 나가고 막 어떤 사람들은 막 아주 상사병이 났고 저 산 너머에는 윤홍선이가 있는데 윤홍선이가 있는데. 우리 영어 선생 동생이 또 그랬어요. 우리 영어 선생이 우리 동생 한 번만 만나더라. 전 만날 필요가 없어요. 저는 그 사람 본 적도 없어요. 근데 그 사람 저를 봤어요. 근데 제가 그 사람 손을 만져봤습니까? 뭐 얼굴 보고 한번 저기 했습니까? 저는 전혀 제 탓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. 모든 거. 여러분 그러잖아요. 제 이야기 잘 들어보셔요. 우리가 사는 삶이 그렇습니다. 어떤 것이든지.